오늘은 2025년 9월 29일 이제 밤 12시가 지나서 월요일 이제 일이 돼요. 요 날은 이제 일요일이 밤 12시 5분, 5분이 지나버렸기 때문에 날짜가 요 바뀌었어요. 자, 오늘은 야곱의 나이 50세 때에 이제 이런 이제 창세기에 나오지 않는 내용이에요. 창세기 기록이 없는 내용이고 야살의 책에만 나와요. 야살의 책 28장에 나오는 내용. 1736년 야곱이 50세 때에 있었던 일인데, 야곱이 이제 세월이 지나서 야살의 책 28장이 24절, 28장 24절. 세월이 지나서 이삭이 나이가 110세가 되었고 야곱의 나이가 50세가 되었을 때 노아의 아들 셈이 600세로 죽었다. 셈이 600세를 살고 죽었다. 셈은 아브람 175세 사망 이후에도 35년을 더 살았다. 35년을. 그러니까 셈이 아브람 175세 사망이면 1771년 1771 기원전, 그러니까 야곱이 15세 때에 또 35년이니까 야곱이 50세요. 야곱이 50세 때에 셈이 600세로 사망을 해서 야곱이 50세 때 교육을 종료시키고 일단 헤브론으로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래서 셈은 아브라함의 175세 사망 후에도 35년 더 살았고 이삭이 110세 때까지, 야곱이 50세 때까지 살아있었다. 그러니까 야곱도 셈 1세대 이제 직접 경험자, 홍수 직접 경험자를 만나보고 교육을 받은 거예요. 셈에게서 직접 교육을 받았어요, 야곱이. 자, 야살의 책 28장 25절. 셈이 600세로 사망한 후 야곱이 50세가 선지자 교육을 끝내고 가나안 땅에 있는 헤브론, 그의 아버지 이삭 110세의 집으로 돌아왔다. 이때 라반의 딸 쌍둥이 자매 레아 라헬의 출생으로 기록했는데 1731년 야곱이 55세 때에 레아 라헬이 출생했다. 그러니까 야곱이 한 56세쯤에 아마 소식을 들은 것 같아요. 자, 야살의 책 28장 26절, 야살의 책 28장 26절. 야곱의 나이가 56세였을 때 1730년 요 사람도 요때 55세 때 출생했고 나이가 56세 때, 요 정확하게 56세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야살의 책 28장 26절. 56세 때에 하란으로부터 사람들이 헤브론으로 왔고 그 인편으로 하란의 소식을 전해줬는데 리브가가 86세, 리브가는 이제 브두엘은 이미 사망한 것을 추정하고 그녀의 오라비의 101세쯤에 오라비에게 딸 2명이 태어났다. 안부 소식을 들었다. 늦게 태어난, 아주 라반이 나이가 들어서 늦게 태어난 쌍둥이 딸 레아하고 라헬이 출산 겸 그 안부 소식을 들었다. 그래서 나이가 55년, 야곱과는 55년 차이가 난다. 이 출생 기록을 기록한 이유는 라반이 100세쯤 출생한 라헬과 레아의 야곱의 혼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자, 야살의 책 28장 27절. 라반 100세 때 라반의 아내가 그 당시에 태가 막혔으니 자녀가 없었고 그의 모든 시녀, 그녀의 종들, 또 노예 신분, 이제 라반이 주인이고 정식 아내가 있고 이 모녀 시녀들도 언제든지 라반이 이 여자들을 취할 수 있는 거예요. 같이 잠을 잘 수도 있는 거예요. 그때 모든 시녀들도 역시 그 라반에게서 자녀를 낳지 못했다. 그러니까 라반이 100세의 아내만 이렇게 해서 혼자 이렇게 해서 같이 잠을 자는 것도 아니고 모든 시녀들, 그 모든 시녀들이 뭐 5명이 됐든 몇 명이 됐든 그거는 모르지만 이 시녀라고 분명히 돼서 이 사람들은 종의 신분이에요. 그래서 이 역시 라반에게서 자녀를 낳지 못했다. 그러니까 라반한테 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자, 1731년 야살책 28장 28절. 그 후에 여호와께서 라반 100세의 아내 아디나, 라반의 정식 부인이 아디나예요. 아디나를 기억하셨으니 그녀가 임신해서 쌍둥이 딸을 낳았다. 라반이 그의 딸의 이름을 큰 딸은 레아요, 또 둘째 딸은 라헬이라고 불렀다. 여기도 쌍둥이에요. 쌍둥이. 쌍둥이. 야곱도 쌍둥이, 야곱과 에서 쌍둥이, 여기도 쌍둥이. 자, 1731년 이때 야곱이 55세, 리브가 85세, 이삭이 115세. 자, 1786년 야곱이 출생했고 에서가 이때 출생했고, 야곱이 100세 때 100년 후에 야곱이 100세 때 벤자민이 출생했고 라헬이 45세로 사망한다. 라헬이 45세로 사망할 때 야곱이 100세. 1681년 야곱이 105세 때에 세겜 땅으로 다시 올라가서 복귀해서 그 세겜 땅의 주변의 아모리 족속과 내체 실제 전쟁에서 사람을 죽이고 막 이런 실제 전쟁, 창세기에 없는 내용이에요. 출애굽기에도 없는 내용이에요. 야살의 책에만 이 전쟁 기록이 있어요. 네 차례 전쟁을 치르고 창세기 48장 22절의 마지막 부분에 야곱의 유언이 나오는데, 창세기 48장 22절의 마지막 부분 야곱의 유언이 나오는데, 야곱의 10명의 아들 요셉과 벤자민은 전쟁에서 이제 참전을 안 했고 열애가 됐고, 젊은 일꾼들 300여 명은 세겜 땅에 다시 올라가서 집을 짓고 거주를 시작했고, 세겜 주변의 아모리 족속과 이제 전쟁의 연속이었어요. 결국 이 아브라함의 일꾼들이 이제 이겨서 이거는 이제 야후와의 전쟁이에요. 평화협정으로 전쟁을 끝내고, 그러고 1680년 야곱이 106세 때에 이삭이 166세, 야곱이 이제 전쟁을 끝내고 야곱이 106세 때에 헤브론 이제 내려와서 아버지를 모셨다. 야곱이 106세 때에 요셉이 15살일 때 레아가 51세로 사망했다. 헤브론 사망해서 막벨라 굴에 매장을 했다. 야곱이 147세 사망하기 직전에 야곱이 남긴 마지막 야곱의 유언 속에 남겨진 레아의 사망. 창세기는 레아의 사망이 요 유언 속에 남겨져 있어요. 레아의 사망, 51세 사망 소식. 그렇지만 레아가 몇 살에 사망인지 그 기록이 없, 굉장히 요 나이 따지는데 이 야살제 정확하게 요거 추정할 수 있어요. 레아 51세 사망 사실과 야곱이 106세, 야곱이 직접 레아를 막벨라굴에 매장했다. 창세기 49장 31절에 기록이 있어요. 이 당시 요셉도 15살이기 때문에 레아가 51세 막벨라굴에 장사 지낸 것을 잘 알고 있다. 그래서 창세기 49장 31을 읽어보면 언제 레아가 사망했는지 레아 사망 시 나이를 추정할 근거 없었으나 이제 창세기는 야세르 책에는 레아가 51세로 사망한 사실이 기록되어 있다. 레아는 51세, 야곱이 106세 때에 나이가 55년 차이가 나는 요셉이 15살이었다. 자, 1731년 야살의 책 28장 29절. 그 사람들이 리브가 85세에게 나와서 이 일들, 라반이 100세가 되도록 자녀가 없음을 이제 얘기를 하니까 여동생 리브가에게 말하니까 야후와께서 그녀의 오라비 라반을 방문해서 그가 자녀를 갖게 된 것에 대해서 리브가가 크게 기뻐하였다. 1731년 레아가 100세 때 출생한 쌍둥이 자녀 레아하고 라헬이 출생했다. 1731년 라반이 100세 때 출생했어요. 자, 이스마엘이 137세로 사망했다는 부고 소식에 이제 요때는 일단은 여기까지.